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저희는 조약돌 닭갈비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조약돌 위에 닭갈비가 올라가 있어요.
여기는 막국수가 도토리 막국수네.
맛있겠다. 국수! 물이랑 비빔이랑 두 가지 있는데 그냥 막국수 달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비빔으로 주신대요. 네, 비주얼 죽이는 거. 오빠 막국수 먼저 먹을까?
먹어, 먹어. 자기 먹어. 아니, 이건 뒤집고 먹었지.
너무 맛있겠다, 진짜. 빨리 먹고 싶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나는 이게 심심해서 이거 찍어 먹어도 돼.
맛있다. 맛있어. 부드러워. 잘 먹었습니다. 오, 날씨 봐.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배도 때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날씨 봐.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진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어디서부터 멀어진 나 가늠도 안 가. 여긴 내가 온 곳.
대박.
근데 여긴 나 혼자뿐이라도 나쁘진 않아. 무섭지 않아. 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이젠 잘 모르겠어. 내가 넌지 네가 난지 돌아갈 길은 없어. 노란 바다를 향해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배도 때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나는 새벽 항해 중. 나는 새벽 항해 중.